마가복음 14장 함께 합독하십니다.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과 무교절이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일 방도를 구하며 이르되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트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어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이 향유를 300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가 예수를 넘겨주려고 대제사장들에게 가매 그들이 듣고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약속하니 유다가 예수를 어떻게 넘겨줄까 하고 그 기회를 찾더라. 무교절의 첫날 곧 유월절 양 잡는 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여짜오되 우리가 어디로 가서 예수께서 선생님께서 유월절 음식을 잡수시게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하매 예수께서 제자 중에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성내로 들어가라. 그리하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를 따라가서 어디서든지 그가 들어가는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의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먹을 나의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리하면 자리를 펴고 준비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 성내로 들어가서 예수께서 하시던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 음식을 준비하니라. 저물매 그 열둘을 데리시고 가서 다 앉아 먹을 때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 곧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리라 하신대 그들이 근심하며 하나씩 하나씩 나는 아니지요 하고 말하기 시작하니 그들에게 이르시되 열둘 중에 하나 곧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니라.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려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자기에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하시니라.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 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니 다 이를 마시매 이르시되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가시니라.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이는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들이 흩어지리라 하였음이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베드로가 여짜오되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리하지 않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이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가 힘있게 말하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이와 같이 말하니라. 그들이 겟세마네로 하는 곳에 이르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실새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때가 자기에게서 지나가기를 구하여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돌아오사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네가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다시 나아가 동일한 말씀으로 기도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심히 피곤함이라. 그들이 예수께 무엇으로 대답할 줄을 알지 못하더라. 세 번째 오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그만 되었다. 때가 왔도다. 보라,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곧 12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무리가 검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예수를 파는 자가 이미 그들과 군호를 짜 이르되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아 단단히 끌어가라 하였는지라. 이에 와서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하고 입을 맞추니 그들이 예수께 손을 대어 잡거늘 곁에 서 있는 자 중에 한 사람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라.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검과 뭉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으면서 가르쳤으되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성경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더라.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한 청년이 벗은 몸에 베 홑이불을 두르고 예수를 따라가다가 무리에게 잡히매 베 홑이불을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하니라. 그들이 예수를 끌고 대제사장에게 가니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다 모이더라. 베드로가 예수를 멀찍이 따라 대제사장의 집들 안에까지 들어가서 아랫사람들과 함께 앉아 불을 쬐더라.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증거를 찾되 얻지 못하니 이는 예수를 쳐서 거짓 증언하는 자가 많으나 그 증언이 서로 일치하지 못함이라. 어떤 사람들이 일어나 예수를 쳐서 거짓 증언하여 이르되 우리가 그의 말을 들으니 손으로 지은 이 성전을 내가 헐고 손으로 짓지 아니한 다른 성전을 사흘 동안에 지으리라 하더라 하되 그 증언도 서로 일치하지 않더라. 대제사장이 가운데 서서 일어서서 예수에게 물어 이르되 너는 아무 대답도 없느냐? 이 사람들이 너를 치는 증거가 어떠하냐 하되 침묵하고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거늘 대제사장이 다시 물어 이르되 네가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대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으매 이르되 우리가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리요? 그 신성 모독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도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니 그들이 다 예수를 사형에 해당한 자로 정죄하고 어떤 사람은 그에게 침을 뱉으며 그의 얼굴을 가리고 주먹으로 치며 이르되 선지자 노릇을 하라 하고 하인들은 손바닥으로 치더라.
베드로는 아랫뜰에 있더니 대제사장의 여종 하나가 와서 베드로가 불 쬐고 있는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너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겠노라 하며 앞뜰에 나갈새 여종이 그를 보고 곁에 서 있는 자들에게 다시 이르되 이 사람은 그 도당이로다 하되 또 부인하더라. 조금 후에 곁에 서 있는 사람들이 다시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 도당이니라. 그러나 베드로가 저주하며 맹세하되 나는 너희가 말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닭이 곧 두 번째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 곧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기억되어 그 일을 생각하고 울었더라. 아멘. 그 예수님 탄생 찬송을 부르고 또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또 붙잡혀서 고난당하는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대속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태어나셨습니다. 이 예수님을 잡아서 죽일 이 종교 지도자들, 또 정치인들, 이 사람들이 참 그 유월절과 그 무교절 때에 이런 계획을 세웠습니다. 아무리 사람이 악해도 그 자칭 하느님을 잘 믿는 사람들 아닙니까? 대제사장들은 백성을 대표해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영적 리더로서 정말 본이 되어야 되는데, 서기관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키고 또 말씀을 이렇게 다시 옮기고 하는 그런 일들을 하는 사람들인데, 참 그 유월절 자기네 죄를 대신해서 어린 양이 죽어야 되는 그러한 그 의미 있는 날에 이런 마음을 가졌다는 게 참 기가 막힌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참 우리도 그런 마음이 들지 않도록 우리가 누구를 죽일 방도를 세우겠습니까? 그렇지만은 우리 마음속에 누구를 미워하거나 원망하는 그런 일도 사실상 우리 사람을 해하는 일과 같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민란이 날까봐 명절에는 하지 말자 같은 사람을 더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네, 정말 이런 일이 우리에게는 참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 마음을 항상 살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그 시몬의 그 집에 들어갔는데 한 여자가 나왔습니다. 여기 이 한 여자는 그 예수님에게 큰 은혜를 받은 사람이에요. 우리가 이 여인이 어떻게 은혜를 받았는지 어떻게 아냐면은 그가 그 예수님께 한 행위를 보고, 아, 이 여자는 정말 하나님, 그 예수님께 큰 은혜를 받은 사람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자기의 모든 전 그 삶의 모든 것을 그냥 아낌없이 깨트렸다는 것이죠. 예. 그 받은 사랑만큼 우리가 우리 삶을 깨트리는 겁니다. 받은 사랑만큼. 많이 용서를 받으면은 많이 사랑하고, 덜 용서를 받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덜 사랑하게 되어 있어요. 내가 하나님께 어떻게 헌신하는가, 그 하나님 보시기에 헌신하는 그거는 하나님이 보시는 거예요. 네, 이게 이 여인이 사람 보라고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했겠습니까? 그냥 울면서 나오는 거예요. 예, 울면서 감사의 눈물이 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소중히 생각했던 이 모든 것이 정말 그 은혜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이제 알고, 이제 내가 예수님을 위해서 예수님의 제자로서 살겠다 하는 정말 그 결정을 내린 겁니다.
그래서 그 옥합을 깨서 예수님 머리에 붓고, 그 방 안에 그 향유가 얼마나 퍼졌겠습니까? 이 한 여인의 그 행위가 그 방 안에 그 향유로 그 냄새가 너무너무 아름다운 냄새가, 좋은 냄새가 가득 찹니다. 여러분, 우리의 한 사람의 헌신이 많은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합니다. 할렐루야. 참 좋은 이 그 냄새를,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 이 향유가 참 온 지역에 내가 가는 곳곳마다 여러분 집이나 직장이나 어디든지 정말 그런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이 그 향유를 왜 허비했냐는 것입니다. 300데나리온에 팔 수 있다는 거예요. 시가로 따지면은 그 한 남자의 그 1년 봉급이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그런데 그 여인이 그것을 모으려면은 1년만 걸렸겠습니까? 이 여인이 어떻게 이러한 것을 모았는지는 참 모르겠는데, 그 조금씩 조금씩 모은 게 지금 이렇게 된 거예요. 그 정성이 들어가고 참 300데나리온 이상이지만은 이 여인에게는 그 300데나리온하고 바꿀 수 없는 거예요. 이게 돈으로 바꿀 수 있는 게 아니죠. 그 정도로 정성이 들어가고 오래 걸려서 모은 거기 때문에 이 제자들은 그냥 쉽게 그냥 그 정도면 300데나리온이지만은 이 여인에게는 500데나리온도 안 파는 물건입니다. 이거는 어떤 건데요, 이거는. 예. 그런 향유인데 이거를 왜 허비하는 거예요? 네. 그 예수님에게 하는 이 모든 것을 허비로 보는 거예요. 그 예수님은 이 여인의 그 행위를 굉장히 칭찬하시고 장례를 준비하기 위해서 이 여자가 그렇게 했으니 왜 민망하게 책망하느냐는 것이죠.
내게 좋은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참 아무 때나 이 여인의 그 한 행위를 얘기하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저도 한동안 이 성경을 빨리빨리 이렇게 다독하고 읽을 때는 자세히 잘 안 읽을 때는 그냥 이 여인의 행위를 얘기하는 거다. 그래서 그 행위를 얘기하지만은 결국은 예수님께서 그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 여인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 행위를 얘기하면서 그 여인을 기억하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이 전해지는 곳에 이 여인의 행위를 얘기하면서 그 여인을 기억하는, 참 그 예수님께 그 사랑을 표한 이 모든 사람은 이 영원히 기억된 바 되는 사람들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께 하는 이 모든 행위는요, 내가 상 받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지언정 천국에서는 다 아는 바 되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는 우리가 몰라요. 지금 오지에서 정말 주를 위해서 이렇게 헌신하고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정말 유명하고 정말 이 세상에서 정말 잘 살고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정말 그 빛도 없이 그 깊은 어떤 곳에 가서 그 봉사하고 헌신하는 그런 것을 봅니다. 우리는 그 사람들이 있는지도 몰라요. 이 세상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지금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해서 예수님을 사랑해서 그렇게 헌신하고 사는 사람들이 많겠습니까? 그 사람들은 지금 얼굴도 모르고 이름도 모르고 아무것도 몰라요. 아는 사람들이 많이 없어요. 정말 못 살고 못 먹고 못 입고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을 텐데 천국 가서는 그 사람들이 유명한 사람들이에요. 유명한 사람들이에요. 이 여인도 말이에요. 천국 올라가면은 다 이 여인을 만나려고 아마 줄 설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저도 이 여인이 궁금해요. 정말, 그런 삶, 그렇게 행할 수 있었을까? 나는 그렇게 행할 수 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이 자기의 향유를 깼다는 것은 자기의 마음과 삶을 다 깨뜨리고 오직 주님만 위해서 살겠다는 그런 그 일편단심의 그 결단을 내렸다는 게 참 얼마나 가상하고 얼마나 훌륭한 일인지, 얼마나 기억될 만한 일인지 모릅니다. 주님이 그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하늘나라 가서 정말 기억될 만한 사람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네, 예, 정말 그냥 그 하나님께서 다 내려다보시고 천군 천사들도 다 내려다보고 있는데 정말 야, 우리 사랑하는 아들, 우리 사랑하는 딸을 좀 봐라. 그 하나님이 자랑하고 하나님이 정말 그 욥처럼 이 세상에 저런 사람이 있겠느냐, 저렇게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 있겠느냐, 그럴 정도로 야, 내 딸이 나를 저렇게 사랑하는구나, 내 아들이 나를 저렇게 사랑하는구나, 아, 고마워라. 언제 빨리 이제 만나면은 얼마나 우리를 사랑해 줄까. 여러분, 그것을 좀 기억하시고요. 이 아침에 정말 이제 주님이 나를 위해서 몸 바쳐 이렇게 사랑해 주셨으니 우리도 동일하게 우리의 몸과 마음과 뜻을 다해서 하나님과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이 옳습니다. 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마지막 때 이 여인처럼 주님, 우리의 몸과 마음과 뜻을 다 하나님께 온전히 드릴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사람은 우리를 기억하지 못할지언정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가 기록되고 하나님 나라에서 유명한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우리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고 수고하는 자들을 주님, 저 어디에 숨어 있는지, 어디서 주님 빛도 없이 고생하고 있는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성령님, 주님은 아시오니 저들을 돌보시고 이 성탄절 기간에 또 새해 주님께서 함께 하여 주셔서 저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저들을 붙들어 주시고 저들과 함께하여 주셔서 저들의 일이 헛된 일이 아니고 저들의 일이 정말 하나님께 칭찬받은 일이고 사랑받을 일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주님 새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수 교회도 이 마지막 때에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온전히 쓰임받는 주님 겸손하고 아버지 하나님 정말 아버지 거룩한 신부의 삶을 다 살 수 있도록 그리스도의 향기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